일 톤 진동로라 사카이 에이치브이 오십 에스티 구매문의 공일공 이사삼이 육칠이구. 판매물품 일 톤 진동로라 사카이 에이치브이 오십 에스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경주시. 판매자 남현건설기계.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최상급 일제 일 톤 진동로라 판매합니다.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면 아주 만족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가격은 삼백팔십만 원 생각하오나 정말 사실분 가격 협의 가능하십니다. 판매가격 삼백팔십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이사삼이 육칠이구. 일 톤 진동로라 사카이 에이치브이 오십 에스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